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칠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팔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편 육십칠, 육십칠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구약 성경 팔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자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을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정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아멘. 시편 백오십 편은 시가 있는 하나의 두루마리 책으로서 다윗뿐만 아니라 솔로몬, 아삽, 고라의 자손, 그리고 많은 시편, 시편 기자들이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기 위해 쓰여진 시편들이 모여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은 찬양 또한 시편이 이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이었고, 그 당시 이 기타와도 같은 현악기와 함께 이렇게 맞춘 노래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편인데요. 인도자를, 찬양 인도자를 따라서 이렇게 함께 고백하는 그런 시편이었던 것이죠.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의 귀한 말씀을 가지고 가장 귀한 복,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 절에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이 감사, 감사 찬양의 verse가 나옵니다. 저희 함께 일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시편 기자는 이 일 절에 민수기 육 장부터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 모세오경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께서 아론 제사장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축복을 내려라 라고 전해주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영어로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를 시작하는 blessing입니다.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렇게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였던 것입니다. 유대민족이 민수기 때부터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ke His face shine upon you, 이 countenance, 하나님의 얼굴을, 얼굴에서 나오는 한량없는 밝은 빛을 비춰주길 원한다라는 이런 간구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제사장이 백성에게 내려주는 축복으로서 이스라엘이 자손 대대로 예배 드릴 때나 아니면 제사장이 예배를 집도할 때나 하나님의 은혜가 백성에게 주어지길 간구하는 그런 축복인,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이 장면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모든 백성을 만나기 원하셨던 장면을 연상합니다. 모든 백성들을 face to face, 얼굴 대 얼굴로 대면, 직접 대면하셔서 만나기 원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 칠십 장로들과 모세 아론과 나답 아비후와 함께 하나님을 보게 하고 백성들은 진작 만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너무 두려워하였죠. 이 하나님의 보는 장면을 연상하는 것이 바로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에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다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세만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모세, 아론, 나답, 아비후 이 제사장들과 모세죠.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곧 칠십사 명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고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이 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그래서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 결국 장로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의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먹고 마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신비로운 은혜로운 사건이냐면요. 타락한 인간, 죄로 얼룩진 사람이 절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의 햇살처럼 영광스러운 얼굴을 볼 때에 저희 죄와 함께 저희도 소멸되고 파괴될 수밖에 없는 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로 얼룩진 존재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존재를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신 것이 신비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성경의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신비롭게 체험하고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어떻게 하였죠? 모세를 대언자로 삼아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만나고 시내산에 올라가 모세는 십계명을 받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절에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죠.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보기 원합니다 하였을 때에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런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성경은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본 다양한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 것 같지만 그들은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가려진 모습을 본 것입니다. 직접 하나님의 풀 영광과 이 모습을 보고 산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하나님을 본 것 같고 삼손의 부모는 하나님이 보았다는 것을 깨닫고 두려움에 떨었죠. 천사처럼 나타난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본 것입니다. 하지만 only 예수님께서는 육체 가운데 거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이런 모든 임재하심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의 fullness of God, 신성의 모든 충만 영광 육체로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라는 이 축복의 말씀은 실로 놀라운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에스더가 함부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고 무엇을 구하죠? 에스더 왕비가 왕의 홀, 왕의 scepter, 왕의 지팡이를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이 왕의 홀은 하나님의, 어, 왕의 은혜를 상징하죠. 이렇게 왕 앞에도 마음대로 나가지 못하고 왕의 은혜를 에스더 여왕이 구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똑같이 이 모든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함부로 나아가지 못하고 시편 육십칠 편 일 편 일 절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간구하는 말씀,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에 빛을 비추사라고 기도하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 은혜를 간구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의 빛은 그의 눈부신 영광을 의미합니다. 이 영광이 결국 하나님의 divine life, 영원한 생명의 에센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얼굴을 얼굴 대 얼굴로 대면하신 분, 하나님의 영광을 본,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신 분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오직 한 분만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구 장 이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는 fullness of God dwells bodily, 모든 신성의 모든 충만한 영광, 영광이 육체에 거하시는 놀라운 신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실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 주시사 저희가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고 복을 받기를 사모하시고 그 영광스러운 얼굴의 빛을 비춤 받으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즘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진짜 복, 가장 귀한 진짜 복을 전하는 설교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도 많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승리주의, 승리지상주의, 성공주의, 긍정적 사고, 믿는 대로 다 이루어지고 내가 축복, 하나님 교회 다니거나 하나님 믿으면 축복받고 내 자녀들이 잘 되고, 이런 전형적인 기복신앙을 가르치는 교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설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복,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적인 복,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가장 귀한 진짜 축복과 은혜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이 이 현세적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편 육십칠 편에서 이 시편 인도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장 하나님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하고 인지하고 인정하고 갈망하고 찬양하고 영광 드리고 추구해야 하는 가장 귀한 복은 무엇인 것일까요? 그것은 simply 간단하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인 것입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잘, 하나님의 영광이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과 통치와 통치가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이 저희 믿는 자들, 신자들의 제일 최대 관심사이어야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배하는 이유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저희 기도를 나오는 이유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그레이트다는 것이 저희 신자들의 제일 최대 관심사이어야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시편 기자가 오늘 칠십육 편으로 육십칠 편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 내 교회, 내 공동체를 떠나서 온 세상, 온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흘러넘치는 것이, 이것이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시편 인도자의 핵심 메시지이고 오늘 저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칠 편에 반복적으로 불려지는 코러스가 무엇입니까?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칠 절에 저희가 보면 모든 열방의 민족에게 흘러넘치는 영광을 반복적으로 찬송하고 후렴처럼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번 오 절부터 이 절부터 오 절 그리고 칠 절 한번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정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이 모든 민족에게 모든 나라에게 흘러 넘쳐나는 것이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의 핵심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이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을 저희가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니, 우리의 복을 나만 받으려고 구하는 복이 아니죠. 하나님 복 주셔서, 나에게 복 주셔서 저희가 하나님의 축복을 흘러내게, 온 세상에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실천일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매일매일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나 빛나는 햇살처럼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고 계십니다. 항상 주시고 계시죠. 이 가장 귀한 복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음의 메시지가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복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사람, 이 예수 그리스도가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 바로 가장 귀한 복인 것이, 복음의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과 열방까지 전파되고 퍼지는 것이 놀라운 이 선교적인 메시지가 오늘 시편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놀라운 복의 메시지가 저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어떻게 전해졌죠? 값없이 전해졌기 때문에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저희도 값없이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실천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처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 전파되리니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모든 족속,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나 항상 저희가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전해야 된다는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선교적인 마인드셋이 그냥 선교사님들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크리스천이 선교사인 것입니다. 모든 믿지 않는 사람이 결국에는 선교지인 것입니다. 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도 이 말씀이 책임과 의무에 대한, 그리고 항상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의무에 대해 얘기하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이 사도 베드로의 권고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잘 모르더라도 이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나 선교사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잘 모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저희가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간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저희 간증을 전할 때 오히려 더 effective합니다. 설교자나 목사가 전하는 것보다 내 간증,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내 스토리, 이것을 전하는 것이 진짜 복음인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의 권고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고, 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내 스토리를, 내 간증을, 내가 하나, 하나님께서 나를, 나를 구원하신 이 스토리를 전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 사도 베드로가 권고합니까? 삼 장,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온유와 두려움. 근데 이게 영어로는 어떻게 두려움, 피어가 아니고요. 영어로 gentleness, 온유함과 respect. 어떨 때는 humility and respect, 매너와 존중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품격으로 하라 라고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젠틀하게 매너와 존중함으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네, 이 적용이 참 힘들죠. 어떻게 이 복음을 젠틀하게 전합니까? 저희 시온마켓 가서도 여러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시, 예수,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이런, 이렇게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좀 매너와 존중이 아닌 것 같습니다. With gentleness and respect. 누구에게나 하나님께, 어, 복음을 전할 스토리는 저희가 가지고 있지만 정말 gentleness and respect, 매너와 존중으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품격을 지키고 존중과 매너와 gentleness and respect, humility, 겸손의 respect와 전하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시편 육십칠 절 말씀을, 육십칠 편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내 가정과 내 아내, 나와 내 집에서까지만 이 복음의 복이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나와 내 집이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말씀이 있죠. 하지만 오늘 분명히 시편 육십칠 편 말씀에 내 집에서 나와 내 아내, 뭐 나와 내 자녀들, 내 집에서 축복이 끊기지 않습니다. 어떻게까지, 어디까지 갑니까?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햇살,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을 오늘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어떻게 전해야 됩니까? 겸손함과 gentleness와 온유함으로 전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의 것, 세상에 없어질 복보다는 차원이 다른 가장 귀한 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말은 참 쉬운데 그것이 적용하기 참 힘듭니다. 왜냐하면 저희 모두 다 온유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고 모두 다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절대 naturally, 자연적으로 절대 겸손하거나 온유하지 않습니다. 교만하죠. 그런데 이 진짜 교만함이 또 있습니다. 진짜 교만함은 이 자존심이 센 사람이나 건방지고 이렇게 막 목소리가 큰 그런 사람만 교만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 교만이 이 복음을 전하고 축복이 오늘 우리 가정에서 내와 나와 내 집까지 이렇게 멈추게 하는 교만이 걸림돌입니다. 커뮤니티, 하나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일 걸림돌이, 걸림돌이 되는 것이, 또한 믿지 않는 자가 교회로 나오거나 하나님의 커뮤니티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커뮤니티를 방해하는 것이 제일 큰 걸림돌이 교만입니다. 프라이드입니다. 여러분, 진짜 교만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짜 속까지 교만한 사람은 어떤지 아십니까? 쉽게 상처받습니다. 진짜 교만한 사람은 쉽게 상처받고 쉽게 실망하고 쉽게 낙담합니다. 뭔가 세상, 모든 세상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나에게 불리하고 생각할 때 쉽게 넘어지고 쉽게 상처받고 쉽게 실망시킨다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하고 당신의 환멸을 느끼고 삶에 대한 cynical, 이 cynical attitude가 내 상처, 내 과거, 내 아픔 때문에 극복이 안 돼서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축복도 전하지도 못하게 하는 것이, 이것이 교만이고 진짜 걸림, 걸림돌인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겸손한 사람은요, 교만의 반대가 겸손이죠. 진짜 겸손하고 온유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gentleness, respect, 오늘 시편 육십칠 절 말씀 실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진짜 겸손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모든 내 과거, 내 상처, 실망, 내 낙담한 것과 내 disappointment, 내 모든 것이 이렇게 상처를 주고 실망하는 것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사랑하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겸손이에요. 그냥 내 겸손합니다. 네, 네, 이게 겸손이 아니라 극복하고 용서하고 회개하고 사랑하는 것이 진짜 겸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매번 기회가 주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매번 기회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모든 백성에게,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에게 겸손하고 온유하게, 교만하게가 아니라 겸손하고 온유하게 이 복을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복음의 복을 흘러 보내야 되는 것이 저희의 의무인 것입니다. 어디까지? 복음을 땅의 모든 끝까지. 오늘 칠 절 말씀에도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라. 언제까지요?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때까지 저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사람들에게 내 도시, 내 직장, 내 지인, 친구, 가족부터 온유하게 겸손하게 복음의 복을, 메시지를 전하시는 저와 얼바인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저에게 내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우리 한량없이 베풀어 주시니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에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사 주의 구원을 이 땅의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민족에게 주님 선교사들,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주님 사역자들, 목회자, 전도자만뿐만, 전도사만뿐만이 아니라 주님 저희 testimony로서 주님 내가 예수 믿기 전, 예수 만나기 전에는 이랬으나 before and after, 나중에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나를 이렇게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라는 이 스토리를 저에게 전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 뿐만 아니라 주님 교만함이 아닌 겸손으로 주님 나아갈 수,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저희가 교만함 때문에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나 항상 저희 자신부터 살펴보며 항상 겸손과 온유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평화의 복음을 주님 땅끝까지 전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